질병관리청과 교육부에 따르면 팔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일주일간 십팔 세 이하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는 칠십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육 세 이하의 미취학 아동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 대다수의 초중고교가 개학을 맞게 됩니다. 보건당국은 이번 개학 시즌과 맞물려 코로나십구 유행 속도가 이달 말까지 빨라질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집단 생활을 하는 학교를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유행에 속도가 붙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병관리청은 최근 여름철 유행 동향과 추세를 분석해봤을 때 이번 달 말 코로나십구 환자가 주당 삼십오만 명까지 늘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지난해 최고 유행 수준 당시와 비슷한 규모의 환자 수입니다. 방역, 교육당국은 긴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환자가 급증하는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치료제와 진단 키트 확보에도 만전을 기하기로 했습니다. 예비비 삼천이백육십팔억 원을 편성해 먹는 치료제 이십육만 명분을 추가로 확보해 순차적으로 도입하고 자가검사 키트도 이번 달 안에 오백만 개 이상을 공급할 예정입니다.